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하나님 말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출애굽기 6장 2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6장 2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출애굽기 6장 2절부터 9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89쪽, 90쪽에 걸쳐서 있습니다. 출애굽기 6장 2절부터 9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제가 2절부터 8절까지 봉독해드리고요. 마지막 9절 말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9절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2024년 참 많은 위기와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 힘들었던 한 해를 보내고 이제 오늘 새벽 드디어 2025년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 참 주님께서 어려움 중에서도 지켜주셨기에 2024년을 한 해 동안 무사히 살 수 있게 하셨고 또 새해를 2025년 새로운 해를 맞이할 수 있게 하신 줄 믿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이제 시점에서도 여전히 어려움들이 많이 있을 수 있고 위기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뭐냐? 내 안에 계신 주님이 항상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위기의 상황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있다 할지라도 다시금 우리가 힘을 낼 수 있는 것은 뭐냐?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나의 어려움을, 나의 위기를 주님은 모른 채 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위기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어려움 가운데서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시면서 그 주님을 의지하시면서 새로운 한 해를 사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과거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끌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이 그들의 만큼 그들의 고통을 맛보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처럼 우리들보다 훨씬 농도 짙은 고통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변함없이 그들을 보호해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유 때문에 우리들을 변함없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시는 거죠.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 첫 시간을 맞이하면서 우리들이 지금 누구 앞에 앉아 있고 누구 앞에 서 있는가를 깊이 생각해 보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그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를 깊이 생각하시면서 진지하게 고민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며 우리들은 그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한 해 동안 생활할 것인가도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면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하나님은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어내며 그 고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큰 재앙으로 너희를 구속하여 너희로 내 백성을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니라고 그렇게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는 한 획을 긋는 해입니다. 새해는 희망과 소망을 가져다주는 그런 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각 가정마다, 사업장마다, 여러분들이 속한 직장마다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가득 가득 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꿈과 비전이 있는 한 해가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된 소원들이 신실하게 주님의 때 가운데, 주님의 응답 가운데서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20편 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죠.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그렇게 시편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편 21편 2절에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 안에 거하실 뿐만 아니라 주님 안에 거하면, 내가 주님과 함께 살아가면 주님 앞에 어떤 것을 구해도 주님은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신실하게 그 주님 앞에서 정말 주님을 따라서 주님의 말씀 가운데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소중한 시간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리에 함께 하신 저와 여러분들에게 마음의 소원들이 다 응답받는 한 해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 약속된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에 관하여 오늘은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복을 주신 하나님을 소개받아 절대로 그 하나님을 외면하는 일이 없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요, 반드시 언약을 기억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복이 어떻게 임하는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말씀은 이스라엘에 관한 이야기이면서도 곧 우리들에 관한 이야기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습니다. 장차 아브라함의 자손이 애굽에 내려가 종살이를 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구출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에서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을 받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구출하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났다는 것은 뭐냐? 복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낙심될 때 전혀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어두운 인생의 터널을 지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빛으로 나타나신다는 것은 엄청난 복이라는 것이에요. 주의 종을 통하여서 여러분들 가정에, 사업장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온다는 것은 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버리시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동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나신 분이세요. 그래야 하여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은 가능하게 해주셨습니다. 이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가정 가운데 충만하게 풍성하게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동안 전능의 하나님으로만 나타나셨지만 이제는 모세에게 전혀 새로운 언약의 하나님, 즉 하나님 여호와로 나타나셨다라는 것이에요. 앞으로 어떻게 해주시겠다는 언약과 약속을 기억하셔서 그렇게 해주시는 분으로 나타나셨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을 당하여 신음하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과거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던 애굽에서 구출해 내어 주실 것이다. 그리고 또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5절에 이제 애굽 사람이 종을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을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권력을 가진 자가 나를 기억해 준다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겠습니까? 대통령이 또 높은 자리에 계신 분이 나의 이름을 기억해 준다면 아마 우리 동네에서 엄청나게 소문이 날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 우리들과 함께 해주시고 우리들을 기억해 주시는 분이 어떠한 위대한 지도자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과 함께 해주신다는 그 약속을 하나님은 한 번도 어겨본 적이 없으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사야 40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라고 하신 겁니다. 그리고 28절에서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라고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저와 여러분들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안 됩니다. 의심하면 안 됩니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새해에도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게 풍성하게 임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너는 나의 종, 나는 네 하나님임을 알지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 6절 7절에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요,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거운 짐 밑에서 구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애굽에는 재앙을 내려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목적은 너는 나의 종이요 나는 네 하나님임을 알게 하기 위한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7절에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자녀 삼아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을 자녀 삼아 주셔서 나는 네 하나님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얼마나 이것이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아버지는 자신들의 자녀들을 위해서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바로에게 고통과 신음을 당할 때 하나님은 우리들을 기억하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는 상속 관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자녀로 부르시고 우리들에게 천국의 기업을 허락해 주신 것이에요. 천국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영생, 즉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우리들을 풍성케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내가 깨끗하고 의로워서가 아닙니다. 오직 내가 더럽고 추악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거스르는 죄 가운데 넘어질 때도 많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은혜로 우리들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오직 내가 받을 수 없을 만하지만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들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가 어떤 은혜입니까? 사랑하는 아들까지 우리들을 위해서 죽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것이에요. 이 십자가의 죽으심 때문에 내가 살아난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하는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내 대신 죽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에게 부어주셨다라는 것이죠. 이 같은 사랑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서 나에게 물질적인 복을 주신 것이에요. 이 물질적인 복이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원하는 소원이 성취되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런 복은 그림자입니다. 그림자, 어떤 그림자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고 천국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누릴 복과 영원한 생명에 대한 그림자라는 것이에요. 따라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물질의 복, 건강의 복, 직장의 복, 자녀들의 복을 받을 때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 더 많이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더 큰 복으로 풍성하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기 위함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에게 내가 선물을 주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나눠줬을 때 그 사람이 감사의 표현을 하고 감격하고 감동하면 어떻습니까? 더 많이 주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인 것이죠. 하물며 하나님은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우리보다 더 뛰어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더 많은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그 복을 받지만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복을 더 주고 싶어도 주실 수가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건강의 복을 받으셨을 때, 자녀의 복을 받으셨을 때, 다른 어떤 것의 복을 받으셨을 때 충만하게 감사하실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큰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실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에서 하나님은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시는데 자꾸 다른 것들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합니까? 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신 그 약속을 붙들지 못하고 매일의 삶 가운데서 나의 처한 상황 속에서 위기 속에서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으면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날마다 한숨 쉬며 걱정하고 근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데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고 그렇게 약속해 주셨는데 그 말씀을 믿고 나의 모든 것을 그분께 맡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만함으로 하는 말이 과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까라고 그렇게 의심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시험하고 조롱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과거는 지나갔습니다. 2024년도는 지나갔습니다. 못다 이룬 꿈과 목표에 미련을 갖지 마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새해에 우리들에게 주실 하나님의 복을 기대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실 복을 기대하면서 기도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들에게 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반드시 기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마지막으로 인도하시고 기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인도하시고 약속하신 기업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8절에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로라 하셨다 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자 하는 목적지까지 이스라엘을 인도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신 것이에요. 이 약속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졌습니다. 죄악의 왕국으로 묘사된 애굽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구출하셔서 구원해 주셔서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은 보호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토록 바라보았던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약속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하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출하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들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우리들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하나님은 화를 당하지 않게 하십니다. 이것은 오로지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보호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올 1년 동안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 불안하십니까? 돈이 붙들어 주든지 권력이 나를 붙들어 주든지 붙들어 주어야 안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권력과 돈이 영원토록 저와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지 않습니다. 돈과 권력을 잡으려고 쫓아가면 그 돈과 권력은 더 멀리 나를 피해 도망가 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불안합니다. 그 불안함을 달래기 위해 다른 것이 나를 붙들어 주기를 그렇게 바라며 살아갈 때가 많죠. 쾌락에 빠집니다. 향락에 빠집니다. 더 재미를 찾아, 더 좋은 것을 찾아, 더 나를 채워줄 것을 찾아 떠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나를 영원히 만족시켜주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은 더욱 병들어갑니다. 그것에 빠지면 빠질수록 육신은 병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슬프지만 우리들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들을 강하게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 평안할 수 있고 하나님으로 인해 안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복을 누리며 마음의 평안함 가운데 사업을 할 때 물질과 권력은 자연적으로 따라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물질과 권력이 필요하면 하나님은 필요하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필요하지 않는다면 주시지 않는다는 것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질이 없을 때 낙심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자세와 태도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그렇게 약속하신 것이죠. 말씀을 좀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인지 아니면 불순종할 것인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9절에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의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차단시키고 말았다라는 것이죠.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여러분 앞에 두 개의 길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길, 축복의 길이 있습니다. 또 다른 길은 저주의 길과 멸망의 길이 있습니다. 어떠한 두 길 사이에서 어떠한 길로 걸어가기를 원하십니까? 올 한 해 동안 어느 길로 가기를 원하십니까? 어느 길로 가기로 결정하셨습니까? 저 여러분들이 두 길 사이에서 결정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순종의 길, 축복의 길을 가실 것입니까? 아니면 불순종으로 저주의 길, 멸망의 길로 가실 것입니까? 이 선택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들로 하여금 순종의 길, 축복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올 한 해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붙들고 하나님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지켜주신다는 그 믿음을 붙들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올 한 해 그 주님 아니면 안 됩니다라는 그러한 간절한 심정으로 한 해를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들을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애굽을 탈출하는 그 여정은 어려웠습니다. 힘들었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켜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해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 기억하면서 찬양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 원합니다. 주님의 지켜주심 가운데서 저희들이 살기 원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의 역사가 2024년도를 보내고 새로운 한 해 2025년도를 맞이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에 속한 직장과 가정과 모든 삶의 터전 위에 여러 가지 위기로 인하여서 신음하고 아파하고 절망하고 있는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전 세계 모든 열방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시고 건져주시고.